아빠는 늘 말했어요. 필요한 거 없어? 그 말이 사랑인 줄 몰랐죠. 어느 겨울 집에 작은 택배가 왔어요. 내 이름으로. 상자 안엔 새 장갑이랑 메모가 있었어요. 손 트면 아프잖아. 끼고 다녀. 근데 이상했어요. 아빠 손엔 늘 헐어버린 장갑뿐이었거든요. 전 짜증 섞여 말했죠. 아빠 것도 사지 그랬어. 아빠는 웃었어요. 난 괜찮아. 손은 원래 좀 거칠어. 그 말 끝에 시선이 잠깐 바닥으로 떨어졌어요. 그날 밤 아빠 작업복 주머니에서 영수증을 봤어요. 장갑 2개 그리고 하나는 취소. 그제야 알았어요. 아빠의 괜찮아는 늘 내 몫을 먼저 남긴 말이었다는 걸.